치매가 오는 거는 늙어서 오는 거다. 노화가 돼서 오는 자연적인 인식으로 갔었는데 그것이 지금 젊은 사람들한테 똑같이 나타나는 거는 이게 노화의 개념이 아니다.
안녕하세요. 당독소 종결자 김아름 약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당독소연구소 박명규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당독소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즉 당독소가 어떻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지, 그리고 이 당독소에 노출된 세대가 아직 늙지 않았잖아요.
네,
네, 사실 지금 이제 그 60, 70, 80 요 분들은 사실 어렸을 때는 그렇게 당독소가 많은 가공식품, 뭐 정제탄수화물, 과당, 굽고 볶은 이런 음식들, 네네, 하다못해 우리 그 유행하는 그 쿠룽지, 요새는 또 그 쿠룽지에 쿠키를 반죽을 넣은 쿠루키가 유행을 하더라고요.
기회가 없었어요. <laughs> 네.
요런 음식들을 경험하지 않으셨잖아요. 근데 이 음식들을 경험하고 인공 눈물을 일찍 일찍 쓰는 요 세대가 정말 나이 들어서는 어떤 미래를 맞게 될지 사실 좀 생각하면 무섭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는데요.
예, 경험하지 못했죠. 걱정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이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과 제가 지난 시간부터 이 최종 당화산물, 이 당독소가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관리가 필요하냐, 그래서 갤럭시 워치가 당독소 측정 기능을 탑재를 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지난 시간에 이제 이거하고 관련된 오해를 풀었다면 이제 이번에는 좀 이해를 좀 확실히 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질병의 패러다임이 이미 바뀌었다는 거죠.
예. 예.
네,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대표님?
이제 보면 당뇨라든가 뭐 이런 퇴행성 뭐 알츠하이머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가 이제 밝혀지기 시작했어요.
네, 원래는 어떻게 알려져 있었죠?
그래서 원래는 뭐 예를 들면 당뇨 합병증은 사실 원인조차도 모르고 있고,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같은 경우에는 아밀로이드 베타가 원인이라.
아, 그렇죠.
근데 사실 아밀로이드 베타는 원인이 아니라 결과물이죠. 그리고 아밀로이드 베타가 이렇게 뭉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정상적인 단백질이 뭉쳐서 기능을 못하고 독성을 나타낼 때까지 어떤 것이 얘를 이렇게 만들었는가, 그 원인을 찾아줘야 되는데 원인이 아니라 결과를 가지고 가죠. 예를 들면 고지혈증이 콜레스테롤이 높아졌는데 그러니까 고지혈증을 콜레스테롤 낮추는 약을 먹는다. 이거는 잘못된 개념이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아니 건강하던 사람이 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졌느냐? 그러면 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 때까지 우리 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들기 시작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예.
네, 네.
그래서 그렇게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지금 찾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보게 되면 그 기저에 당독소가 핵심 원인이다 라는 거. 그래서 실제 논문도 질환의 관점을 바꿔야 된다. 우리는 지금 end, 결과를 가지고 계속 이해를 하고 설명하려는데 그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이거를 따져보게 되면 거의 대부분이 식생활, 먹는 거에서 오고 생활 습관에서 오는 건데 그 기저의 핵심이 당독소다.
그 말씀에 제가 또 동의를 하는 게 뭐냐면 요새는 이게 노인들만의 질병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사증후군, 당뇨, 지방간, 뭐 이제 파킨슨, 치매 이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노인들 질병, 그러니까 퇴행성 질환이라는 게 사실은 오래 써서 생겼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게 누구한테도 오냐면 사실 20, 30대 젊은 친구들 영츠하이머라는 그런 말도 있을 만큼 심장 발작 같은 것도 젊은 친구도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네. 그러게요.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점점 빨라지는 질환의 시작점이 결국에는 당독소의 누적과 같이 간다.
예, 예, 예. 네. 맞아요. 예.
예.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젊은 사람들이 당뇨도 오고 치매도 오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인식하고 이해를 할 것이냐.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 60, 70, 80이 됐을 때 치매가 오는 거는 늙어서 오는 거다. 노화가 돼서 오는 자연적인 인식으로 갔었는데 그것이 지금 젊은 사람들한테 똑같이 나타나는 거는 이게 노화의 개념이 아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걸 일으키는 원인이 당독소와 지질독소가 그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질환을 바라보는 패러다임 자체가 바꾸지 않으면 이것이 엄청난 사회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이게 건강보험과 재정의 문제들을 심각하게 만들어내는 그 출발점이다.
네.
아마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이 부분에서 좀 동의를 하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아이들이랑 TV를 뭐 많이 보지는 않는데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어느 순간 이제 TV를 좀 틀었던 기억이 있는데, 거기서 어떤 한 프로그램에서 이제 그 백종원 씨 이제 워낙 이제 유명하시잖아요, 요리사로.
네. 네.
이제 거기서 그 어느 고등학교에 가가지고 이제 이 아이들이 편식이 심하고 이제 잘 안 먹고 이제 좋은 우리 몸에 좋은 재료로 알려져 있는 가지, 당근, 북어 이런 이제 좋은 음식들을 안 먹는다고 이제 백종원 씨랑 이제 다른 연예인들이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주는 거였는데, 가지를 안 먹는다고 이 가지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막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방을 같이 갈아가지고 볶아서 쓰면 이 마이야르 반응이 극대화되고 이것 때문에 고소한 풍미가 가지에 입혀지기 때문에 이렇게 볶은, 그러니까 고기 맛과 불맛과 이 지방의 향미를 더한 <laughs> 이 뭐랄까요, 이 당독소의 맛을 어떻게 하면 극대로 입힐 것이냐라고 고민을 한 그 가지밥을 이제 내놓고, 당근을 아이들이 싫어하니까 당근을 아주 잘게 간 다음에 끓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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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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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아, 이거. 네.
거기다가 우유를 막 들이붓고 설탕을 엄청 많이 부어가지고 당근 양갱을 만들고.
아. 맛있긴 하겠네요.
맛있겠죠. 그러니까 당근을 아예 지운 거죠.
<laughs>
<laughs> 당근과 가지를 아예 지운 채로 이렇게 이제 아이들한테 먹이고, 그리고 북어를 안 먹는다고 엄청 이제 바삭바삭하게 튀어가지고, 왜 북어깡, 그러니까 새우깡이 왜 바삭바삭하잖아요.
예, 예, 네, 네. 아, 야, 음,
북어깡을 만들어가지고 아이들한테 반찬을 내놓는데, 그 조리법을 배우는 영양사 선생님이 막 존경의 눈으로 그 백종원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
야, 이 고등학교 애들 큰일 났다.
그러게 말입니다. 이게 참 심각해요.
<laughs> 야, 얘네들 어떡하나 앞으로.
예, 예,
그래서 이게 가지를 먹게 하기 위해서 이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 과연 맞는 건지, 이렇게 먹방 시대, 그러니까 더 맛있고 또 조리법을 그 맛을 위해서 극대화하는 게 사실 하나의 문화로
네, 음, 맞아요.
자리매김을 했잖아요.
참 이 시대가 참 걱정이에요.
네. 저희가 이렇게 바른 말을 하고 유튜브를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어도 저희 <laughs> 조회수 잘 안 나오는데, 그런 먹방 하나 나오면 막 몇만씩, 막 기본으로 몇만씩 이렇게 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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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이게 사회가 이게 너무 당연하게 되더라. 그리고 이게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우리처럼 이렇게 쓴소리 하는 게 <laughs> 인기가 없고, 그쵸?
그래도 꿋꿋이 가야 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누군가는 바른 말을 해야 되고 이렇게 채찍을 들고 있어야 되니까.
<laughs> 누군가는 해야 돼요. 누군가는 해야 돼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 굽고 볶고 튀기고 이 음식들, 그러니까 당독소를 극대화시켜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먹게 하고 이런 게 사실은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젊은 아이들이 당독소에 노출이 일찍부터 됐고, 걔네들은 이미 이제 우리나라가 뭐랄까 산업화가 다 되어 있고 이제 엄마들도 다 일하고 이렇게 이제 바쁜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가공식품이나 정제탄수화물, 액상 과당 이런 이제 당독소하고 밀접한 음식들에 친하게 지냈고, 얘네들이 나이가 들면 사실 어떤 병이 어떻게 또 생길지 정말 무섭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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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그렇고, 소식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이제 소식을 하면 이제 수명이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대표님도 늘 얘기하시면 소식을 하면 수명이 몇 퍼센트가 늘어난다 하는데, 그 소식을 당독소 음식으로 하면 어떻게 되죠?
아, 수명이 짧아지죠.
오히려 더 줄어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조리법이 수명을 결정한다라고 해도 네, 과언이 아닌 거죠.
맞아요. 과언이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얘기를 조금 저희 이제 채널을 보시는 <laughs> 구독자분들에게 또 좀 해드리고 싶었던 게, 이게 이렇게 먹방이 유행하고 이 조리법이 당연하게 생각되는 이 현실이 문제가 분명히 될 것이다.
예. 예, 아, 예. 네, 맞습니다.
네. 네.